안녕하세요. 나박사의 메디칼톡입니다. 인생의 3분의 1은 잠자는 시간이라고 하는데, 자는 동안 수면의 질이 좋지 않으면 깨어있는 동안 삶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극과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사회에서 보통 10명 중에 1명꼴로 불면증을 호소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암 환자의 경우는 이보다 높아서 넓은 범위로 보면 절반 가까이 불면증이 동반된다고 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체감할 때도 생각보다 많은 환자분들이 불면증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먼저 불면증의 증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루 이틀 잠을 못 잤다고 해서 불면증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일주일에 3회 이상 잠을 못 자고 그 증상이 지속이 될 때 불면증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불면증의 증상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 가장 흔한 것이 눈을 감고 있어도 잠이 들기 어려운, 즉 수면 개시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잠은 들었는데 수면을 유지하지 못하고 잠자는 중간에 자꾸 깨는 것, 즉 수면 유지에 문제가 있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필요한 수면 시간보다 더 일찍 깨어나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의 증상이 잠이 들기 어려운 수면 개시의 문제인지 아니면 잠을 자다가 중간에 깨는 수면 유지의 문제인지를 먼저 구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불면증의 구체적인 증상에 따라서 치료 방법과 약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상담할 때 어떤 종류의 수면 장애인지를 정확히 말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반적인 불면증 치료라면 처음부터 바로 약을 처방하기보다는 수면 환경 개선을 먼저 권하게 되죠. 예를 들어서 30분이 넘는 낮잠은 피하고 숙면을 방해하는 카페인이나 술, 담배 등을 자제하고 잠들기 전에 몸의 긴장을 풀고 복식 호흡이나 근육 이완하기 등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습니다. 그러나 암 환자의 경우는 보통 이런 비약물적 요법보다는 좀 더 즉각적인 치료를 하게 됩니다. 불면증 역시 암 환자의 특수한 상황을 감안해야 되기 때문이지요. 다소 어려운 용어입니다만 의학적으로는 역기능적 믿음이라고 하는데요. 역기능적 믿음이란 쉽게 말해서 이런 겁니다. 환자가 계속해서 제대로 잠을 못 자면 이런 생각이 들기 마련이죠. 내가 숙면을 취하지 못하니 피곤할 뿐더러 또 이 쌓인 피로 때문에 내 몸의 체력과 신체 기능이 떨어질 것이고, 그럼 질병을 방어하는 면역력도 떨어지게 되어 결국 다시 암이 재발하거나 또는 전이가 되면 어쩌나, 그런 걱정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걱정이 잠깐의 생각에서 그치지 않고 나에게 믿음처럼 점점 굳어지는 겁니다. 이것을 역기능적 믿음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큰 질병을 겪은 우리 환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마음 한구석에 불안과 걱정이 있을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어찌 보면 걱정과 불안에서 비롯된 일종의 스스로 만들어낸 믿음인 셈이지만 이 또한 당사자가 아니면 알 수 없는 암 환자의 말 못할 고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나 이런 역기능적 믿음을 환자니까 그럴 수 있다 이렇게 간과할 수는 없는데요. 왜냐하면 환자가 현실을 지나치게 부정적으로 판단하거나 필요 이상의 걱정을 하게 만들어서 스스로를 더 우울하게 하고 불면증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충분하지 못한 수면은 깨어있는 시간의 피로를 더 심하게 만들어 다시 우울증과 불면증을 악화시키면서 일종의 우울과 불면의 악순환 고리가 생겨버리기도 합니다. 만약 환자가 힘든 항암치료까지 받고 있다면 생체 리듬의 변화뿐 아니라 피로감의 가중으로 불면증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혹시 내가 스스로 만든 걱정으로 불면증을 키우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말씀은 이렇게 드립니다만 사실 마음대로 불면증이 좋아지기란 쉽지는 않습니다. 좀 더 적극적인 방법으로는 약물 치료가 있는데요. 불면증 치료는 다양한 약물을 쓰게 됩니다. 크게 분류하면 하나는 수면 유도를 위한 약물이고 또 하나는 수면 지속을 위한 약물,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 의사의 처방 없이 약국에서 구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은 대부분 수면 유도제입니다. 이것은 가벼운 불면증에 도움을 줍니다. 많이들 드시는 감태 추출물도 넓은 의미에서 수면 유도제로 할 수 있습니다. 불면증이 다소 심하다면 이때는 의사의 처방이 필요하게 됩니다. 흔히 쓰는 약으로는 졸피뎀, 독세핀, 트라조돈, 벤조다이아제핀 제제, 항우울제, 멜라토닌 지속형 방출제 등을 들 수가 있는데요. 불면증 때문에 이런 약제를 복용하신다면 다음 몇 가지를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우선 부작용에 관한 것인데요. 의사로서 모든 약에 있어서 크든 작든 우선 부작용부터 안내해 드리게 되는 것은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젊은 의약품의 불면증 약은 특히 환자가 고령일 때 주의해야 합니다. 드물기는 하지만 낙상사고가 있기도 하는데요. 간혹 수면 중에 잠에서 깨어 약기운 때문에 멍한 상태로 잘못 일어나서 침대에서 떨어지는 낙상사고가 있으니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을 가시다가 균형을 잃고 넘어질 수도 있는데 두 발로 걷는 보행은 생각보다 섬세하고 복잡한 인체 기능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복용 초기에는 주의 깊게 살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주의해야 될 부작용은 섬망을 들 수가 있는데요. 섬망은 갑작스러운 정신적인 혼미, 혼란, 착각 같은 증상으로 수면 도중 이러한 부작용이 의심된다면 약물을 중단하고 담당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외에는 잠을 잘 때 악몽을 꾼다거나 운전기능 저하 또는 일정 기간 행동 기억이 어려운 증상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만약 현재 암 투병 중이라면 마약성 진통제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약물을 같이 복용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이때는 약을 단독으로 사용할 때보다 진통제 등 다양한 약제들의 상호작용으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부작용이 조금 더 흔하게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복용 초기에는 주의 깊게 관찰하고 조심하면서 시작하기를 권합니다. 천천히 진행하면 불면증 개선에는 다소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둘째, 약을 끊을 때는 갑자기 중단하지 않고 서서히 줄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불면증 증상이 좋아졌다고 의사와 상의 없이 약을 끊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약에 따라서는 일시에 복용을 중단하면 갑자기 불면증이 더 심해지는 현상도 있습니다. 이것을 반동성 불면증이라고 하는데요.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서서히 용량을 줄여야 하기 때문에 증상이 좋아졌다고 해서 임의로 중단하는 것보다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서서히 줄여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반동성 불면증에 대해 일상생활과 관련된 말씀을 하나 드리면, 우리가 살다 보면 사전에 계획한 것은 아니지만 시댁이나 처가 등 다른 곳에서 예고 없이 갑자기 자고 올 일이 생기게 되죠. 짐을 챙길 때 깜빡 빼먹을 수도 있고요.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평소에 지갑이나 늘 소지하는 가방 등에 하루 이틀 정도의 약은 비상용으로 가지고 다니시면 좋겠습니다. 잠자리까지 바뀐 상태에서 불면증이 있는 경우, 이럴 때는 약을 하루만 중단해도 아예 뜬 눈으로 꼬박 밤을 지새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날 너무 힘들고 신체 리듬이 엉망이 될 수 있겠지요. 그리고 이렇게 단지 하룻밤 약을 안 먹었다고 해서 뜬 눈으로 아예 한숨도 못 주무시는 경험을 하게 되면 혹시 내가 평생 불면증 약을 먹어야 하는 건 아닌지 걱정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경우는 약이 갑자기 중단되어 생기는 반동성 불면증 현상일 뿐이고요. 나중에 상태가 호전되어 약을 서서히 줄여나가면 무리 없이 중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주의사항은 약을 복용하는 시간에 관한 것인데요. 그냥 막연히 잠들기 전에 복용하는 것보다는 깨어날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시간을 거꾸로 계산한 후에 복용 시간을 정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약을 먹으면 보통 7시간 정도의 수면을 유지한다고 치면 7시간의 수면 시간을 감안을 해서 깨어날 시간부터 거꾸로 계산을 하는 겁니다. 기상하기 7시간 전에 약을 먹는 거죠. 만약 내가 오전 6시에 일어날 거라면 오전 6시부터 거꾸로 7시간 전인 밤 10시나 11시 사이쯤에 약을 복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시간을 정하지 않고 막연히 그냥 잠자기 전에 약을 복용하겠다고 생각하고 있으면 복용 시간이 늦는 날도 생기고 그럼 잠에서 깨는 시간도 늦어져서 하루 리듬이 깨질 수 있겠습니다. 불면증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내 몸의 수면 리듬을 되도록 일정하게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불면증은 사람마다 다양한 원인으로 생기고 개인차가 매우 큽니다. 그러나 암 환자에게 불면증은 피로와 걱정, 불안 같은 증상이 겹치면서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야말로 악순환의 연결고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수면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꼭 짚어보셔야 되겠습니다. 물론 비약물적 요법으로 호전되면 좋겠지만 그것이 쉽지 않다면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적절한 약물치료에 도움을 받고 적극적으로 대응하시길 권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내가 잠이 들기 어려운 것인지 아니면 잠을 자는 도중에 자꾸 깨는 것인지 수면 개시와 유지 중 어느 쪽의 문제인지 구별하고 그에 맞는 주의사항을 숙지하셔서 치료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십시오.